하트 케이크 캔들을 만들기 전에 먼저 준비물 먼저 준비해주세요. 하트 캔들 위에 먼저 올라갈 디저트 가니쉬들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필라왁스를 좀 녹여주세요. 시작도 하기 전에 엎었어요. 다시 <laughs> 필라왁스를 녹여올게요. 먼저 캔들 위에 올라갈 어, 레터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왁스를 굉장히 소량 녹여왔어요. 그래서 저는 남색깔 염료로 한번 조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고체 염료는 가위로 이렇게 살짝 갈아서 잘 저어주시면 되세요. 잘 저어주세요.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가니쉬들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가니쉬 중에서 이, 어, 체리 모양은 이 만지락 캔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만지락 캔들은 이렇게 지점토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지점토를 그냥 떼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심지만 이렇게 꽂아주시면 캔들처럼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이걸로 자유롭게 원하는, 음, 가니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꼬지로 이런 식으로 꼭지가 들어갈 만한 구멍을 조금 어느 정도 살짝 내주신 다음에 검정 색깔 만지락 캔들로 꼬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초록 색깔이 없어서 검정색으로 한번 대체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런 가니쉬들이 다 굳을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젠 하트 바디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필라 왁스를 한 백팔십 그램만 녹여서 가지고 와주세요. 다음 조색을 해볼 건데 저는 엄청 연한 노란 색깔로 한번 이 고체 염료를 한 살짝씩 넣어서 좀 연하게 만들어 볼게요. 약간 레몬 옐로우 색깔 정도로 종이컵에 이렇게 비쳤을 때 색깔을 봐주시면 되고, 다음 이렇게 넣으셨으면 이제 왁스 양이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향기를 넣을 거예요. 저는, 어, 공방에서 보관할 거라서 따로 향기는 넣지 않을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왁스 양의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향기를 넣어주신 다음에 한 일 분 이상 잘 저어주세요. 이렇게 잘 저으셨으면 한번 몰드에 부어볼 거거든요.
저도 이 몰드를 처음 써보는 거라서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갈지 잘 모르겠어요. 백팔십 그램 한번 녹였는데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 음. 딱 적당한 것 같긴 한데 한 이백 그램 정도까지 녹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 추가로 한 이십 그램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이렇게 왁스를 부으셨으면, 어, 그 상태 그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표면이랑 이제 겉면이 좀 어느 정도 굳을 때까지, 어, 좀 기다려주세요. 케이크 바디가 굳는 동안 한번 나머지 가니쉬들 굳혀놓은 것들을 한번 타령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알파벳들도, 어, 예쁘게 타령이 되고 있어요. 굳혀놓은 바디가 굳을 동안 한번 그 위에 어떤 식으로 올릴 건지 디자인을 미리 한번 해볼 건데 한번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한번 해보실게요. 귀염 뽀짝 귀염 뽀짝 띵띵띵. 이렇게 굳혀놓은 바디가 어느 정도 이제 표면이 굳었으면 꼬지를 이용해서 심지구멍을 한번 뚫어볼 거예요. 정중앙에다가 꼬지를 넣으신 다음에 돌리면서 천천히 빼주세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끝까지 넣고 돌리면서 천천히. 완전히 굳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한 이십 분 정도 더 굳혀주세요. 조금 더 빨리 굳히고 싶으시면 냉장고에 한 십 분 정도 넣었다가 빼셔도 되세요. 케이크 바디가 완전히 굳을 때까지 이제 생크림이 될 컨테이너 왁스를 녹여주실 건데요. 녹이셨으면 종이컵에 한 팔십 그램 정도 녹여서 종이컵에 이렇게 따라주세요. 한 개 정도 만들 때 팔십 그램이 필요해서 저는 백, 총 백육십 그램 녹여가지고 두 종이컵으로 나눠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케이크 캔들의 이제 핵심은 크림인데 이 크림을, 어, 온도가 떨어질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신 다음에 좀 어느 정도 하얀 막이 생겼다 하시면 그때부터 엄청 많이 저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얼마만큼 젓느냐에 따라서 약간 뽕실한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저어주실 거라서 지금은 너무 뜨거우니까 살짝 온도가 내려갈 때까지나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는 동안 한번 완전히 굳은 바디를 꺼내서 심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바디가 굳었는데요. 같이 한번 탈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서 조심스럽게 벗겨주세요. 짠! 벗겨주시고 심지구멍을 뚫었지만 잘 뚫려있지 않거든요. 다시 한번 꼬지로 살살 아래에서 위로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살살 돌리면서 관통될 때까지 뚫어주세요. 이렇게 뚫으신 다음에 오 호 사이즈 약간 두꺼운 심지거든요. 이 오 호 사이즈 심지를 아래에서 위로 똑같이 넣어주시고 다음 심지 탭까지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은 너무 길기 때문에 좀 적당한 길이로 잘라낼게요. 이렇게 해놓으신 상태에서 이제, 어, 가니쉬들 어떻게 올릴 건지 다 미리 정하셨잖아요. 그래서 한번 디자인 다시 해보셔도 되고 또 이제, 어, 크림이 굳을 때까지 좀 잘 저어주세요. 지금 이게 이제 컨테이너 왁스의 상태인데 아까보다 확실히 좀 불투명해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온도계로 확인을 해보면 거의 오십 도대? 네, 오십 도인데 이때부터 이제 조금 열심히 저어주시면 뽕실한 크림이 나오거든요. 같이 한번 저어보도록 할게요. 완전히 흰색에 불투명하고 뽕실한 느낌이 될 때까지 잘 저어주시면 되세요. 크림이 어느 정도 많이 굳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조금 꾸덕한 느낌이에요. 근데 이것보다 훨씬 더 꾸덕한 좀 요플레 느낌? 이렇게 들었을 때 후두두둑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만 더 이렇게 저어서 굳혀볼게요. 기다리는 동안 저는 돌림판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돌림판이랑 그다음에 위에 올라갈 이런 스프링클도 미리 세팅을 한번 해놓을게요. 이렇게 돌림판에다가 케이크 바디를 올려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리 다 세팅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크림이 어느 정도 꾸덕하게 돼서 이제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 하트 모양이라서 이 윗부분부터 한번 부을게요. 이렇게 손을 좀 많이 꺾으신 다음에 종이컵을 조금 구부려서 자, 처음엔 안쪽에서 바깥으로 살짝 톡톡톡 해주시고 판 돌려주시고 다음 또 톡톡톡 하고 판 돌리고 톡톡톡 하고 판 돌리고 톡톡톡 하고 판 돌리고 톡톡톡 하고 돌리고 톡톡톡 하고 돌리고 톡톡톡 하고 돌리고 톡톡톡 하고 돌리고 다음에 또 똑같이 톡톡톡 하고 돌리고 마지막도 하고 이 심지 주변은 이런 식으로 남아있는 왁스로 잘 채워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어, 정리해놓은 가니쉬들을 조금 빠르게 얹어볼게요. 이제 스프링클을 뿌려줄 거예요. 스프링클은 이걸로 한번 뿌려볼게요.
아니요.
하나씩 찝어서 살짝 완성! 이제 두 번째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생크림에는 한번 오렌지 색상 염료를 넣어가지고 자몽크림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액체 염료는 굉장히 진해가지고 엄청 소량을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저는 소량 넣을 때 한 방울 다 넣지 않고 이런 식으로 꼬지에 찍어가지고 소량씩 조색을 해요. 네.
어, 진짜 주황이다.
주황이야?
어, 다운 주황? 이런 느낌.
저희는 노랑이랑 그 다음에 레드를 좀 섞어가지고 조금 더 완전한 주황 색깔로 만들었어요. 그, 아, 아이고.
짜란.
<laughs> 네, 이 색깔. 이제 크림이 완료되면 한번 부어볼게요. 마찬가지로 하트 모양은 뒤에서부터 부을게요. 자, 이제 한번 크림이 다 돼서 같이 부어볼게요. 마찬가지로 살짝 종이컵을 구부린 다음에 안쪽에서 부어서 바깥으로 살짝 흘러내리게끔 밀어주고, 그 다음 돌림판 돌려주고, 다음 바깥에 살짝, 다음 안쪽, 바깥에 살짝, 안쪽, 바깥에 살짝, 안쪽, 바깥에 살짝, 다음 안쪽, 바깥에 살짝, 안쪽.
살짝 안쪽, 살짝 안쪽, 다음 바깥에 살짝. 그 다음에 안쪽에 안 채워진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잘 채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크림이 완료됐고 재빠르게 어, 가니쉬들을 얹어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하트 모양인 게 잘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하트 모양 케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완성샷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리본까지 묶어주면 귀여운 하트 케이크 캔들 완성되었습니다.